오늘을 위해 준비한 경품팔. 그러면 일단은 하나씩 뜯어봅시다. 일, 비닐 버리고. 음. 짠! 아, 너무 예쁘다. 우리 세림이, 세림이. 아, 어? 일단 <gasps> 네, 뜯어야지. 이거는 브이브이브이 때 세림이 잘 나오고 있나? <laughs> 그리고 이거는 가스페달 때인데 음, 앨범인가? 사실 뭔지 잘 모르고 그냥 너무 이뻐가지고 양도받은 아이들. 아, 우리 세림 이 머리가 진짜 너무 이뻐. 그리고 <clears throat> 나의 최애랑 자애 같이. 이게 하자를 볼 수밖에 없네. 이렇게 이쁘니까 살펴보다 보면. 우리 세림이랑 나의 최애 쭈니. 아, 너무 귀여워. 그러면 얘는 원래 슬리브를 주문을 해놨는데 없어가지고 아직 안 와서 조금 조심해서 이렇게 놔두고. 그다음 칼이 새 거라 그런지 아주 잘 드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형준, 형준 일. 이거는 한번 이렇게 뜯어봅시다. 포카가 상하면 안 되기 때문에 칼질이 서툴러서. 짠! 오, 이뻐. 이건 아마 <clears throat> 미공포였던 것 같은데 이게 벌써 안 나? 아, 음, 맞겠다. 이거는 다른 거 찾다가 하, 너무 이뻐가지고 미공포지만 하나 샀습니다. 안 사면 꿈에 나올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샀어요. 이뻐. 아, 이쁜 짠이. 일단은 이거는 하, 너무 아무 이렇게 포장을 해서 조금 아무리 하자를 신경 안 쓰는 사람이라지만 조금 마음이 그렇다. 그러면 아, 이거는 다른 거네. 깜짝. 이거는 어 그러면 줄종기 아직 하나 안 왔잖아. 에휴, 두 개가 남았겠구만. 근데 여러 개를 사니까 뭐가 올지 몰라서 <clears throat> 뭔가 앨범깡보다는 음, 맘 걱정이 좀 덜 되는? 근데 뭔가 뭐가 나올지 모르는 약간 그런. 하, 돈은 많이 들겠지만 너무 좋네요. 오, 어머. 쭈니랑 세림이 스티커. 우리 쭈니랑 세림이가 붙어있는 거 보면 둘이를 같이 산 건가? <clears throat> 이거는 일단 이번 앨범, <clears throat> 이번 앨범에 친구가 음, 우리 쭈니는 하나 주긴 했는데 앨범에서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양도를 통해서 구하는 수밖에 없었다 하는 그런 슬픈 이야기. 자, 음, 어떻게 뜯어 빨리. 어디야? 뭐야? 으, 아, 예쁘다. 우리 세림이 그리고 쭈니 그리고 세림이 이게 버전이 얘가 세 번째 버전이고 두 번째가 내가 가지고 있던 건가? 그리고 세림이는 아예 하나도 없어서 세 버전을 다 샀는데 하나는 아마 따로 올 것 같아요. 세 번째 버전이. 그리고 이거는 얘네 사면서 같이 보다가 하, 이 머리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때 이거 앨범 포카, 앨범 포카 하나를 같이 양도를 받았습니다. 어, 이쁘다. 아, 그러면 이건 일단 이렇게. 아, 우리 쭈니 아, 이뻐, 이뻐. 그리고 이거는 때가 이렇게 같이긴 한데 이렇게 굳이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마지막. 아, 두 개가 더 와야 되는데. 내 당근 어디 갔어? 마지막. 음! 뭐지? 이렇게 붙여주면 어떡해. 너무 아까워서. 이거 이건 저기 포스터인 것 같은데 앨범마다 다 버전도 똑같고 해서 아마 이거 만든 분들은 아주 많은 많은 포스터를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써주셨나 봐요. 아, 이거 아, 음. 이것은 유니포카. 아, 이거는 원래는 <clears throat> 이렇게 얘를 우리 쭈니랑 세림이를 샘송샘송을 사려고 했는데 일단 두 개를 같이 사야 된다 했던가? 금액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우리 미니가 내가 세 번째로 좋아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우리 세림이랑 미니도 같이 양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니랑 쭈니랑 있는 강지즈도 양도를 받았는데 좀 비싸긴 했지만 그나마 다른 것보다는 <clears throat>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만. 어, 우리 애기 너무 이뻐. 이렇게 여러 개 처음이자 뭐 마지막이 될지 모르지만 처음 양도를 받아서 준등기깡을 해봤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일단 슬리브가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조심스럽게 포카 정리를 하고 넣어놓고 슬리브가 오면 모든 포카들을 다 꺼내서 한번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만족스럽네요. 어, 이뻐. 어, 비싼 준 이쁘다. 우리 세림 이쁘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안녕.